안녕하세요. 이번 주간 증시 핵심 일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증시 핵심 일정 탑 오. 첫째, 잭슨홀 미팅 이십일 일 이십삼 일입니다. 세계 중앙은행 총재들이 모여 통화정책을 논의하는 자리로 금리 인하 신호 여부가 글로벌 증시를 움직일 핵심 변수입니다. 둘째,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 이십이 일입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을 직접 언급할지 여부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셋째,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십이 일입니다. 정치 테마주 단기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넷째, IPO 상장 육 종 십팔에서 이십이 일입니다. 삼양컴텍, 에스엔시스, 한라캐스트, 제이피아이헬스케어, 삼성스펙십오, 애드포러스가 상장합니다. 신규 상장주는 수급 분산과 단기 변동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보호예수 해제 이십 일에서 이십이 일입니다. 원익, 젠큐릭스, 달바글로벌 등에서 대규모 물량이 풀리면서 단기 주가 압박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요일별 일정. 팔월 십팔 일 월요일, 삼양컴텍 신규 상장, 하이브 신인 그룹 코르티스 데뷔, 에스케이 이천 포럼 개최, 한미 유에프에스 군사연습이 예정돼 있습니다. 팔월 십구 일 화요일, 에스엔시스 신규 상장과 윤석열 전 대통령 공판이 시작됩니다. 팔월 이십 일 수요일, 한라캐스트 신규 상장, 구글의 폴더블폰 신작 공개, 게임스컴 개최, 미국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중국 엘피알 발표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 일 목요일, 제이피아이헬스케어와 삼성스펙십오 신규 상장, 잭슨홀 미팅 개막, 미국 기존주택 매매 발표, 원익 젠큐릭스 보호예수 해제가 예정돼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 일 금요일, 파월 연준 의장 연설, 국민의힘 전당대회, 애드포러스 상장, 달바글로벌 보호예수 해제, 그리고 스트레이키즈 정규 사집 발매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삼 일 토요일, 한국과 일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팔월 이십사 일 일요일, 잭슨홀 미팅이 종료됩니다. 마무리 총평. 이번 주는 글로벌 이벤트와 국내 IPO, 보호예수 해제, 정치 외교 일정이 동시에 몰려있어 변동성이 큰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수급과 글로벌 이벤트가 집중되므로 가장 중요한 구간으로 보입니다.